이미 다 타버린 눈앞에서.
저희 촬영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부담되고 아무렇지도 않은 얘기를 하는데도 너무 조용하시니까 모두가 나한테 집중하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너무 두근두근거리고 떨리고 긴장되고 막 보통 사실 이거 포즈를 할 거면은 뭐든 하면 되는데 이거 손을 올려도 되는 걸까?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서 좀 너무 떨립니다. 네.
태양은 뜨겁지 빛나지 않은 위에 섬광.
네.
내가 믿는 빛 한 줄기 다가가 사막의 우산이 되어 우리가 다 들어가지 않게 지켜줄 거야. 새로운 것 새로운 폰 외로운 곳 떠나간 new world 목소리만.